可以 打那个，嗯，对，就 是，然后音波300发是可以的。
그냥 세르프 900 하시라고 하면 되지 뭐. 울쎄라 300은 좋아. 아, 리쥬란 블랙. 막, 해보세요.
여기 해보，
이거 확실해.
嗯，
이분도 여기는 좀 하고 싶다, 여기.
然后法令纹这边也可以 打肉毒。
입가팔자는 알려드린 게 맞고, 리쥬란 어디 하신다고?
리쥬란 그냥 볼로 하신대요.
볼?
我们丽珠兰是打脸颊这边打过吗？
해보셨어요?
之前？
没有。
처음 해보시는 거예요.
처음이야? 아픈 거 잘 참아요?
对疼痛感你还是可以吗？
아픈 거?
啊？
你还可以忍得住吗？疼痛的。
可以吧？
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다?
<laughs>
알겠어.
好，可以。我这个 셀프 和凤凰，我再跟您细说好吗？
好啊，好啊。
好。然后呢，我们 的陈예, 말씀드렸어요.
그 알러진 얘기 줬지?
然 后陈小姐, 이분은 오늘 그냥 이제 얼굴 좀 작아지고 싶으셔가지고 이제 이거 넣고, 예, 티셔츠.
아, 좀 내가 나. 안녕하세요. 셰르프하고 온다. 3종 세트 울쎄라. 크게 보세요. 오, 좋다. 케이스. 잠깐만. 거울 보세요. 이 비대칭인 건 신경 안 쓰이세요?
您对左右不对称有没有在意过呢？
有，但是不知道怎么办。
그러니까 좀 신경 쓰이긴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서. 예.
이 거울 보시면 여기,
你看一下镜子好吗？看一下镜子。
이렇게 하면 좀 낫지 않아요?
你这么我们院长这么给你拉，是不是好一点？
아, 이게 나아요? 아니면은 이게 나아요?
你觉得这边好还是那边好？
这边比较垂，
这边比较，
이쪽이 낫죠?
对。
이 또 적어줘.
좌우, 좌우 비대칭.
비대칭이라고 적어줘요. 젤틱?
젤틱은 팔뚝이랑, 그리고 원장이 여기 엉덩이 여기 살이랑 그러니까요.
오우, 좋아, 좋아. 저 남자분 계셔가지고, 잠깐만. 돌아보세요. Yes, 오케이. 이분은 의외로 탱탱해. 이 살 빼는 게 문제야. Yes, yes, 오케이. 저 젤틱 보러 가자.
那我们陈小姐，您。